안녕하세요. 청담다육입니다. 음, 드디어 오늘 지난 이백 음, 응모해주신 분들 음, 오늘 추첨을 하, 해볼까 합니다. 총 육십다섯 분, 댓글은 칠십여 개가 넘는데 음, 일단은 외국인은 제외를 했어요. 제가 아, 국제 발송은 못 해드려요. 그래서 외국인은 음, 죄송하지만 뺐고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 한 분 제가 어젯밤에 이렇게 이름을 다 썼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잘라가지고 다 접었는데 잠시 영상에 제가 빨리 감기로 해가지고 그 과정을 넣어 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직접 쓰고 자르고 접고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음, 지난번까지는 번호 추첨기를 했는데 음, 이뱅도 늦게 하면서 성의 없이 번호 추첨기 하냐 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제가 정성과 사랑을 담아봤습니다. 음, 또 뭐 이렇게 컬러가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제가 이걸 다 기억할 수 있는 그렇게 음, 기억력이 좋은 머리는 아니거든요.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 접은 종이들은 다육맘의 최애사랑 풀분에다가 시커먼 풀분에다 넣고 음, 이렇게 왕창 넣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음. 흔들흔들 섞어 섞어 해가지고 이렇게 보일 수 있잖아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볶겠습니다. 음. 짜자잔, 누가 될까요? 샵. 짜자잔, 구름이네 소소한 일상님 축하드립니다. 구름이네 소소한 일상님. 그리고 또 한 분. 자, 자, 안 보이게요. 저도 안 보입니다. 이렇게 손 꺾인 거 보이시죠? 짜자잔. 한 분, 한 분, 마지막 한 분, 누굴까? 짠! 다육이 시간님, 다육이 시간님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셨어요. 이렇게 다육이 시간님, 구름이네 소소한 일상님 축하드립니다. 이 두 분요, 제가 댓글에다가 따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주소 삼 종 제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어, 내일 아니 화요일 정도에 제가 슝하고 보내드릴게요. 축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음, 댓글로 응원해 주신 분, 잘한다, 천명 축하한다, 음, 예쁘다, 멋지다, 음, 승승장구하기 바란다 해주신 모든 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글 하나하나 읽을 때마다 제가 좀 이렇게 뭉클했어요. 이렇게 뿌듯함도 느끼면서 음, 너무너무 이렇게 방송으로나마 음, 감사드리다는 말씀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뭐 다음 이뱅도 좀 빠르게 음, 찾아올 테니까 음, 여러분 또 기대하고 계시고요. 음, 오늘도 영상 청담다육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음, 마지막에 제가 음, 입양으로 나갈 아이들 전부 다 지금 뽑아놨거든요. 그 영상도 함께 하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